당시 삼도수군 통제사로 재임명하면서 국가에서 이순신 장군에게 붙여준 호위 부대가 군관 9명에 병사 6명이 다였습니다.
하동 쪽에서 일본군이 약 10만 명 정도가 추격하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. 아무리 신출귀몰한 작전을 가진다 해도 이 전쟁을 이기는 것은 어렵다고 봐야죠.
장군님께서는 막강 조선수군을 다시 재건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하셨어요. 일본군을 피하면서 말 그대로 수군 재건을 위한 대장정을 떠나시는 거죠.
이때 이제 간부들이 한 60명 정도 증원됐습니다. 근데 이 간부들이 정말 요즘으로 말하면 그 공수부대 같은 그런 강력한 그 결의를 가진 동지들이 가지고 상당히 이순신 장군께서 여기서 고무된 것 같았습니다. 현재는 이제 1.2km까지 날아갈 수 있는 그 화살입니다. 이걸 자기들이 충분히 지금 구했습니다. 그래서 충분히 구한 상태였기 때문에 이제 이 정도면 전쟁을 해볼 수 있다라는 생각을 했던 거죠.
배설 장군이라고 거의 조선 수군이 괴멸되는 과정에서 몰래 자기가 보유하고 있는 12척의 배를 빼돌려가지고 사실은 탈출을 했죠. 배설에게 군영구미에서 여기 만나자. 그리고 그 배를 인수받기 위해서 만나자고 했는데 사실 배설이 이곳에 나타나지 않아요.
어떻게 하면 좋겠냐, 이순신이 이제 보성 주민들한테 묻습니다. 그러니까 보성의 유지들, 이쪽에 또 자흥의 유지들이 모두 달려와서 그 큰 배, 향선을 10여 척을 가지고 왔습니다.
그때 만약에 와키사카가 겁먹고 도망가지 않고요, 뚝심으로 밀어붙였으면 100% 우리가 집니다. 그때 우리 전라도 도민들이 자신들의 개인 배 있죠. 어선들을 이끌고 다 나온 거예요. 그래서 10척 뒤에 약 100여 척가량이 떠 있었다. 저 멀리서 와키사카가 보니까 막 앞에 막 불바다고 연기로 보이지도 않는데 그 건너편에 막 빽빽히 배들이 있으니까 야, 이거 저거 뭐냐? 어? 우리 정보가 틀린 거 아니야? 야, 그냥 가자. 이렇게 된 거죠. 때로는 서로 의지할 수 있는 벗, 또 때로는 내가 용기를 잃었을 때 힘을 주는 응원의 모습으로, 혹은 나와 함께 적진에 나가 싸우는 전우의 존재로 호남 민중들은 장군과 함께 했습니다.
일본군 패망으로 돌려놓는 사람들이 또 호남의 그 이름 없는 민초들이었는데, 그래도 최소한 이들을 그 공신록에라도 한번 적어보자, 이렇게 해서 선무원종 공신록을 이제 1604년에 발행을 해요.
우리는 보통 이순신만을 기억하지만은 이순신이라는 꽃이 피고 열매가 맺을 수 있었던 것은 당시 이름 모를 수많은 어떤 호남의 민중들의 힘이 아니었나.